자, 이제 한덕수 선고 뭐 이게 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바로 이제 나오니까 어떻게 나오게 될지, 한덕수가 복귀하게 될지, 그럼 권한대행으로 또 어, 직을 수행할지 이거는 아직 몰라요.
네.
모르는데 우리가 궁금한 건 윤석열 탄핵 선고가 언제 있느냐 이거 아니겠습니까?
네, 가장 궁금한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오늘 지금 아홉 시 십구 분, 뭐 오늘 이제 이제 시작이 됐지만은 오늘까지 별다른 얘기가 없으면은 또 이제 주 초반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요.
예, 오늘은 이번 주까지는 예고를 안 한다라고 이제 이미 이제 공보관이 얘기를 했고, 그렇다고 보면 이제 에, 만약에 가장 빠르게 한다면 일요일 오후 이런 때 공지를 할 수도 있겠는데, 어, 지금까지 오-, 흘러온 과정을 보면 거의 안 그럴 것 같고요.
그러니까요. 헌재가 어제가 얘기를 해서 네, 음, 평일에 할 것 같고, 예,
네, 평일에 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남는 시간을 보면 이들이 계속 등치시켜서, 사실은 등치시킬 전혀 판이 다른 판인데 윤석열 내란에 따른 탄핵 파면 이건과 <laughs> 이재명 대표님의 그 이심 선고를 계속 등치시켜서 요즘 사거리 프랭카드를 보세요.
그 얘기 계속 하더라고요.
삼월 이십육일이 빨간 글씨로 무지하게 많이 써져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이들이 그 주장을 해온 거죠.
아무런 상관이 없네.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을.
네,
그러니까 기승전 할 말이 없으니까 논리도 없고 가치 철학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기승전 이재명 뒷다리 붙잡고 늘어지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다는 걸 그들도 인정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억지로 이제 등치를 해놨어요. 그렇다고 보면 삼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가 이재명 대표님 그 선고 날이니까, 선고 시간이니까 오전 열 시경까지가 거의 저는 마지노선이라고 봅니다.
음,
논란의 여지 없이 헌재가 할 수 있는 마지노선이라고 봐요.
네,
도표 한 번만 제가, 어, 어, 혼자 얼렁뚱땅 만든 도표 한 번만 띄워줘 보세요.
네.
네, 자, <laughs> 예, 네, 제가 그냥 엑셀 시트로 만들어서 캡처해서 올린 건데, 동렬에 놓을 건 아닌데 어쨌든 하도 그들이 어거지를 쓰고 주장하고 또 날짜가 지금 삼월 이십사일 날 한덕수, 이십육일 날 이재명 대표님 이심이 가까이 와 있으니 만약에 이, 이재명 대표님 이심을 보고 나서 헌재가 어떤 결정을 했을 때 문제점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희가 예, 신용한 교수가 만든 도표입니다. 예, 네, 음, 네,
경우의 수, 우리가 그렇게 뭐 한국 축구할 때 맨날 경우의 수 따지듯이 <laughs> 경우의 수 하도 허탈하니까 그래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경우의 수, 예, 네,
이재명 대표님 무죄, 어, 또 이재명 대표님 뭐 형이 감경이 되든 어, 일심에 이제 유죄가 있었으니까 유죄, 어, 이렇게 크게 두 가지를 보고 헌재는 인용, 또 기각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음,
파, 어, 팔 대 영 인용으로 보는데 그래도 굳이 저들이 바닥바닥 우기는 게 지금 각하잖아요.
네, 각하, 예,
이렇게 이제 크게, 어, 투 바이 투로 나누어서 봤을 때, 자, 삼월 이십육일 날, 어, 저희에게 가장 베스트는 뭐겠습니까?
음,
무죄가 나오고 인용되는 거죠. 그죠?
네,
그랬을 때 민주당과 짜고 치면서 이제까지 시간만 끌다가 한 방에 윤석열 그리고 국민의힘 극우들을 다 보내려고 했다 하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네, 음,
극우들이 난리를 치겠죠.
그렇죠.
지금도 난리를 치지만 또 몇 배 더 난리를 치겠죠.
예, 네,
두 번째로 무죄인데 각하가 됐다.
음.
그러면 이재명 대표도 살고 윤도 살아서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우리가 원하는 바가 아니죠. 일반 모든 국민이 원하는 바가 아니죠.
아유, 그럼요. 예.
황당해진 거죠. 자, 그러면 저 때는 어떻게 돼요? 시간만 끌다가 앞에 거 보면서 뒤에 윤석열은 애초부터 살려주려고 했고 하면서 온 국민으로부터 엄청난 국민적 저항.
음. 네.
이거는 헌재가 자초하는 겁니다. 타이밍을 뒤로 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 다음에 이제 형량이 줄었든 아니든 유죄다.
네.
만약에 이렇게 이제 판결이 난다면 이제 가장 worst가 유죄가 되면서 헌재가 각하하는 케이스겠죠.
음.
유죄가 되고 윤석열은 살려보내고, 물론 있을 수 없다고 저는 뭐 당연히 상정을 합니다.
참. 예. 있을 수 없다. 네.
이재명 대표께서 무죄가 될 수 있다라는 걸 확신을 합니다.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고, 가장 worst case, 유죄이면서 각하가 된다.
음. 네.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흠.
저때 국민적 저항은 어느 분 말씀대로 삼천오백만 명 이상의 국민이 헌재 앞으로 갈 수 있다.
아.
거리로 나올 수 있다.
그렇네요. 예.
아, 이 부분입니다. 시간만 끌다가 완전히 죽이려고 그랬구나.
음음.
아, 그리고 완전히 저 윤은 살려줄 결심, 어, 그리고 이쪽은 죽일 결심으로 장난쳤구나.
<laughs> 예.
아마 그 폭발되는 민심을 막기 어렵겠죠.
음.
마지막으로 유죄인데 인용이다 그러면 이재명 대표님도 보내고 윤도 보냈다. 그게 이제 극우들이 흔히 얘기하는요, 소위 법조 카르텔, 사법 카르텔이 제삼의 대안을 찾아라라고 하면서 내각제 개헌 기타 여러 가지 야합적인 얘기들이 나오는 소스, 그 원천이 저 부분입니다.
예. 아, 아.
유죄면서 인용, 법조 카르텔 아주 오랜 기득권들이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야, 제삼의 인물로 가자. 이게 그러면 누가 유리한 거냐? 제삼의 인물, 그들이 원하는 바예요. 어차피 윤석열이 인용될 걸 알고 있고, 저 때는 윤석열 어쨌든 아웃되면서 극우도 맹공을 가하지만 저희도 맹공을 가해요.
아. 음.
양측으로부터 다 욕 얻어먹는 케이스예요. 자, 결론적으로 투 바이 투 네 가지 어느 경우를 봐도요, 이, 저 삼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 이후에 헌재가 결정을 내린다.
그렇게 되겠네요. 예.
욕 얻어먹어 죽습니다.
음. 아, 그렇네요.
그러면 이게 주는, 예, 이게 주는 시사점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든 간에. 네.
자, 그렇다 그러면 그런 눈치를 안 보고 자기들 소신대로 자기들 결정을 내렸다라고 하려면 삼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까지를 내려야 됩니다.
네. 아.
어, 그런데 여기에 변수가 있습니다.
예.
삼월 이십육일 날 전국 수능 있잖아요.
뭐가 있습니까? 예. 아, 모의고사가 있죠.
수학능력 시험에 모의고사 날입니다.
삼월 이십육일.
헌재 주변에 덕성여고가 있고 그 저 대동 세무고가 있습니다.
대동세무. 예.
옛날엔 중앙고도 있었고 뭐 이랬죠. 그러면 그 학교들이라고 그날 휴교를 할 수 없잖아요. 지금 헌재가 원칙적으로 내리는 날 휴교를 하다 이런 걸 이제 협조를 다 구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 그날 오전 열 시에 하고 오후 두 시에 이재명 대표님 이렇게 저기를 하면 눈치를 안 보고 하는 건데 현실적으로 이십육일이 어려워졌습니다.
음. 네.
자, 그러면 하루 남은 게 이십오일인데 이십사에 한덕수 연속해서 이십오에 윤석열 뭐 그런 선례도 거의 없었다 하고 쉽지 않다 뭐 이러는 거잖아요.
네. 이십오 일. 윤석열. 네.
만약에 연달아 하려면 최소한 월요일 아침에는 윤석열에 대한 공지를 하겠죠.
연달아 하기 어렵다 뭐 그런 얘기. 공지가 나와야지. 네.
아, 그래서 이, 이런 현실적, 정무적, 정치적 어떤 반발까지를 감안해 보면 이십육 일 오전 열 시까지는 해야 되는데 참으로 만만치 않겠구나 하는 이제 생각.
네. 어려운, 아,
어, 제 희망으로는 연속하더라도 화요일 날 무조건 해야 된다.
그래야겠네요.
그런데 이게 이제 요 뒤로 밀렸을 때는 그럼 어떨까?
목금으로 주 후반으로.
지금 많은 언론들이 목금을 예측하죠.
예.
그런데 만약에 어, 수요일 오후까지 안 났다 그러면 저는 목금도 쉽지 않다고 봅니다. 바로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저런 이유 때문에 바로 연이했을 때 뭐 어떤 경우로 결론을 내리더라도 엄청난 어, 극우의 반발이든 우리 전 국민적 공분이든 그런 반발을 살 가능성이 아주 농후하다.
아, 그렇네요. 헌재 입장에선. 네. 예. 음. 네.
그렇게 보면 또 이게 이제 기시감이 드는 거예요. 이들이 처음부터 사월로 넘어갈 수 있다, 넘어갈 수 있다 떠든 이런 황당한 경우로 갈 수도 있겠다. 자, 다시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어, 저나 뭐 예를 들어 민주당 의원님들이나 등등은 억지로 희망회로를 어, 돌려드리면 더 좋아요. 당연히 저도 마찬가지고.
예. 예.
그런데 전문가적 시각에서는 worst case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좋은 거를 이제 또 <laughs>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라는데 어, 화요일 날까지 날 거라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믿습니다.
예.
그리고 이재명 대표님 무죄가 날 거다.
음.
무죄가 나면 사실은 뒤에 헌재가 이제 좀 프리해지는 측면이 있죠. 어떻게 돼도 저희도 프리해지는 측면이 있고.
네.
우선 이재명 대표님 유죄든 무죄든 걱정하지 마시라. 제가 강하게 강조드릴 수 있는 게 첫째요.
네.
지금 요 오마이 시청 끝나면요, 극우 유튜버들 어, 사이트를 한번 쭉 보세요. 그들이 갑자기 급불안해져서 난리를 치는 게 있습니다.
음.
엊그제 조선일보가 단독해서 보도를 했죠. 헌재연구원이라고 있어요.
네.
어, 강남 역삼동에 있습니다. 헌재연구원에서 한 이제 연구원이 논문을 발표했죠. 어, 이재명 대표 케이스에 직결되는 논문입니다. 소위 그 허위사실 공표에 의한 명예훼손이죠. 그 허위사실 공표 등등의 범위가 헌법적으로 볼 때 너무나 모호하다.
음.
어, 모호성.
네.
어, 그 다음에 과잉금지 원칙이라고 아주 대표적인 헌법의 원칙입니다. 사 대 원칙 중에 하나인데 이 형량이 돼야 되는 거죠.
음.
저울질을 했을 때 수평이 맞아야 되는데 처벌이 과하다는 거예요. 과잉금지. 그 한 행위에 비해서 너무나 과하다. 모호성은 뭐예요? 이, 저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어, 선관위에서 어떻게 적발하느냐 등등에 따라서 어떻게 고발 문구를 어떤 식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확확 달라지는 뭐 이런 것들을 지적하고 있어요.
음.
이 뜻은 뭐예요?
네.
만약에 이심에 유죄가 난다 하더라도 지금 위헌 심판 제청을 해놨잖아요.
그렇죠. 헌재.
그러면 예, 헌재에서 이걸 받아들이게 되면 법원이 재판이 멈춘다는 뜻이에요.
음.
왜?
이 논문에, 이 논문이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닐지라도 이런 의견이 지금 강하게 나오기 때문에 들여다봐야 됩니다.
들여다봐야 되죠. 예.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법원이 재판을 진행했는데 이게 위헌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소급적으로 무죄로 바뀌어버려요.
음.
그래서 법원의 재판은 멈춘다. 그러니 최악의 경우 유죄가 나온다고 해도 걱정하지 마시라.
네.
이 부분 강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거꾸로 왜 제가 무죄를 확신하느냐? 자, 공소장 변경했죠.
맞아요.
공소장 변경을 검찰이 자원해서 한 게 아니죠. 주심 재판장이 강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럼요.
배석도 강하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러면 요번에 윤석열이 법기술을 부려서 나온 게 뭡니까? 절차적 시간 초 단위까지 따진다 우리가 농담할 정도로 하면서 시간을 걸어서 절차적 하자를 걸어서 나왔죠.
음. 네.
자, 공소장 변경, 물론 공소장에 해당되는 그 내용의 얘기지만 역시나 절차적 하자입니다.
음. 네.
공소장을 변경을 명령을 해서 그게 할 수 없이 검찰이 한 것도, 자, 동렬의 똑같은 케이스는 아니지만 역시나 그 논리로 확장해 보면 어, 형사법적인 건 불리한 건 확장, 어, 저 인신에 대한 걸 불리한 거를 어거지로 넓게 적용하지는 않아요.
음. 네.
불리한 건 거꾸로 소급도 되지 않아요. 어, 그런 측면으로 본다 그러면 이 역시나 이재명 대표께도 절차적 하자와 유사하게 적용을 시킬 수 있다. 어, 무죄 가능성이 아주 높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각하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는 없지만 어, 상당히 무죄 가능성이 높다.
무죄. 네.
아, 그래서 제가 확신을 합니다. 너무 불안해하지는 마시고 어, 뒤로 설, 설사 이제 윤에 대한 내란 우두머리 판결이 뒤로 밀린다고 해도 어, 절대 걱정 마시라.
네.
이 부분을 <laughs> 제가 이제 한 가지 척도만 말씀드릴게요.
아.
제가 개인적으로도 잘 알고 있는 후배이기도 한데 그 보수에 보시면 서정욱 티비라고 있어요.
예. 아, 서정욱 변호사.
왜 그 친구 거를 제가 요 방송 끝나면 보라고 하냐면요.
예.
이재명 대표님 일 심 판결을 정확히 맞춘 친구가 그 친구예요.
아, 그래요.
아무도 맞춘 사람이 없어요. 그렇게 일 년형을 때린다는 거를 그때 당시에 이들이 빌드업을 뭐를 했어요?
네.
생중계하자.
아하.
가장 먼저 주장한 게 서정욱 변호사입니다.
예.
아, 그리고 주진우 의원 등등이 생중계하자고 빡빡 우겼어요.
그래요. 그거 예.
물론 생중계는 안 됐지만 그렇게 맞췄을 때는 이들도 나름 어, 빨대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어, 뭐 주변 정황을 다 수집을 했을 거 아니에요.
음.
<laughs> 지금 그들이 난리가 났어요.
네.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무죄가 날 수 있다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laughs> 그래서 맞췄잖아요, 이들이 일 심 때.
예. 그렇네요. 예.
어, 왜 그들이 불안해하는지를 요 오마이 끝나면 꼭 한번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일부에서는 이제 굉장히 막 한덕수를 하니까 이겼다라고 저기를 하지만 이걸 좀 제대로 알고 논리적으로 하는 그 보수, 제가 이제 항상 크로스 체크를 해보거든요.
예. 네.
그들은 지금 진짜 발등에 불이 떨어졌어요. 어, 이거 당했다.
음.
어, 민영, 뭐 자기들끼리 부르는 말이 민형배 팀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당했다.
<laughs> 뭐 팀이 있는지 그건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어, 그들이 어, 장난치는 거에 당했다.
예.
뭐 이런 기류가 굉장히 강해요.
어.
<laughs> 네.
그래요.
야, 이 이재명 대표 이제 무죄, 예, 그리고 이제 조선일보에서조차 지금 이제 열심히 보도했던 논, 논문 그 내용까지 보면은 이재명 대표 뭐 유무죄 다투긴 하겠지만 어쨌든 이재명 대표가 대선 나가는 데 뭐 문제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정리해 주신 거고요.
네. 단독해서 어제 아주 크게 냈습니다. 네. 네.
자, 민주당 재선 의원들이 헌재 앞에서 기자회견하고 있는데 이 현장은 저희가 다른 채널을 통해서 또 생중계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헌재 앞 현장 저희 오마이TV 박정호의 핫스팟에서 입체 생중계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그래서 이제 탄핵 선고 이 부분은 이제 이십오 일에 이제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지만 혹시 이게 늦어진다고 하더라도 이재명 대표 무죄가 나오고 또 헌재도 정말 면밀하게 들여다보고 늦게 하더라도 어쨌든 판단을 내려서 파면 결정이 나올 것이다.
네. 네, 네. 예, 분명한 것은 유죄가 나와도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고 늦어지더라도 기각이나 각하는 없다.
예. 네, 지금 말씀드렸고. 네. 없다.
예, 그건 뭐 단순히 희망회로가 아니라 다섯 가지 요건 다 알고 계시잖아요.
네.
어, 헌재에서 지금 보고 있는 집중적인 다섯 가지 오화 요건입니다.
그렇죠. 네.
and 교집합 요건이 아닙니다. 모두 해당돼야 파면되는 게 아닙니다.
음. 네.
그중에 한 가지라도 헌법적 가치 질서를 중대하게 위반하면 파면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직접 자기 말로 인정한 것도 있어요.
그렇죠. 다섯 가지. 선관위에 군 보냈다고 얘기했잖아요.
<laughs> 선관위에 구분했다고 자기 입으로 막 얘기를 하고 뭐 끌어내라는 부분도 요원이니 뭐 저 인원이니 뭐 의원이니 막 애드립 해봐야 분명한 것은 본인이 끌어내라고 지시한 거 맞고 그게 의원이라고 하는 건 객관적 자료 메모라든지 많은 부하들 대령급에서 또 진술이 있잖아요.
어, 그거 진짜 크죠. 국헌문란. 예. 음, <laughs> 애드립 해봐. 예. 음, 음. 그렇죠. 뭐 인원이라는 말을 뭐 안 한다고 했는데 인원이라는 말을 뭐 그, 그 당일에도 몇 차례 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헌재에서 다 이제 들여다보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한덕수 총리 이 선고를 통해 가지고 우리도 딱 이제 알 것 같아요.
네.
그날 그러니까 월요일 오전이 뭐 중요해 보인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네. 네, 강력한 힌트가 있다. 네.
힌트가 있다. 힌트가 있어서 힌트를 봐야 된다라는 거고.